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능력돼지 능대입니다. 꿀. 자, 오늘은 어떤 콘텐츠를 해볼 거냐? 아, 제가 요즘에 식비가 <laughs> 정말 말도 안 되게 나가요. 정말 그 버는 돈에 전부를 식비에 쓰고 있습니다. 제가 손이 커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 그 <laughs> 말도 안 되게 요즘 물가도 진짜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할까 하다가 요즘에 애들이 그 롤에 진심으로 진짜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제는 음식을 팔자 해가지고 저 안을 PC방처럼 꾸며서 물건을 직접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격은 제 기준이고요. 요걸 오늘 전부 다 강매를 <laughs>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매라기보단 너네는 시킬 수밖에 없을 거야. 왜? 배가 고프니까. 능대 PC방 오늘 오픈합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PC방이니까 간판이 있어야겠죠? PC방 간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돼지 PC방 간판 완성! 이제 오늘은 공짜는 없어요. 다 돈 주고 사드시면 됩니다.
왜?
뭐예요?
자, 여러분들 능력돼지 PC방 오픈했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여러분들. 네, 오픈했으니까 오늘부터 그 식사는 직접 주문을 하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아니, 왜 갑자기 이제 왜 가격을 돈을 받으시지?
정말 죄송한데 제가 저번 달에 식비로 제가 번 거 이상을 썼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 제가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예.
합리적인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합리적인 가격이요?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 모시도록 하겠, 할 테니까요.
네.
네, 앞으로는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라면, 핫바, 뭐 볶음밥, 뭐 이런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네, 필요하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네.
이게 대단한 게 양계야. 오늘 저녁을 안 차려주는 이유가 있었네요.
카드 되나요?
아, 카드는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계좌이체 가능하십니다.
어 그런 게 어딨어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사업자가 아니잖아요, 제가.
어, 저 칼 같네.
<laughs> 네. 저는 단지 제 식비를 조금이나마 아끼고자 만든 이 컨텐츠이기 때문에
5천 원이면 못 먹.
아, 그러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메뉴가 뭐뭐 있어요?
자, 우선 라면은 랜덤이 아, 아 죄송한데 랜덤이고요.
전자식 시스템 있나요?
제 마음이에요. 제 마음으로 랜덤이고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근데 요 그거 알지?
자, 핫바 있고요.
어 핫바 있어요?
아, 핫바 있습니다.
만두는요?
만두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라면 두 개에 만두 하겠습니다.
라면 두 개에 만두.
예.
그러면 지금 10만 원을 바로 입금을 해주셔야.
무슨 만두 두 개? 아니 선생님 아니
양아치네요.
왜요? 왜요? 아니 그럼 이 시간에 두 분이 나가서 드시고 오세요.
예 그러면은 가격이 너무 통용이 없어서 양규가 차 끌고 나가서 먹고 오자.
그게 낫지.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희가 모아.
죄송한데 차키 저한테 있거든요. 제 차가 어, 우선 차키 제가 갖고 있고요.
아 그러면 너무 양아치처럼 굴지 않는 선에서 어 맛있는 거 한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주문 받겠습니다. 라면 두 개, 만두 하나.
네.
자, 그다음
근데 라면 또 얼큰한 거 좋아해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얼큰한 거 알겠습니다.
네.
얼큰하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다음 양규.
저는 라면 저는 라면이랑요 소세지 하나 주세요.
네. 라면 소세지.
오빠요.
자, 둘기 씨. 자, 주문하신 라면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네.
사장님 제 거 언제 나와요?
아, 좀만 더 기다리세요.
아, 물 조절 진짜 그지같이 했네. 김치는요?
아, 주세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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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 안 팔아.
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안 팔아, 안 팔아.
저 주세요,
안 팔아, 안 팔아.
먹어, 가세요.
선생님. 저 주세요.
안 팔아. 어, 얼마예요?
어 이거 안 먹는다면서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반값 해주세요. 그거만 하면 먹을게요.
아니, 근데 솔직히 물 조절 진짜 개판같이 하셨으니까.
아, 봐, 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아니, 솔직히.
보세요. 아니, 이 정도는 괜찮.
와, 이거 몇, 두 개예요?
아니, 두 개예요.
아니, 라면 진짜 못 끓여.
형 두 개라는데?
아니, 두 개는 두 개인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돈 꺼내신 건가요?
아, 지금 저는 현금이 이 정도 있어요. 그래도 3만 원, 4만 원, 5만 원, 6만 원, 7만 원, 8만 원, 8만 원 있어요.
얼마예요? 어, 2만 원 부족하네요.
아, 진짜 안 먹어. 나 진짜 빈정상해서 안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 가, 안 먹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이게 개- 라면 개, 개똥같이 끓여놓고 뭔 돈을 말해요!
아이, 먹어. 끓였어. 아, 우선 주, 주긴 줘야 돼요.
이거 무슨 라면으로 끓였어요?
아, 매콤한 거 해달라며요.
틈새 라면 한 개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저, 네, 비염이 있으신가요?
틈새 냄새가 나. 아, 무슨 라면이에요?
어머, 이거 만약에 맞추시면은요, 제가, 이- 제가 이거 공짜로 드릴게요.
저요! 진라면 매운맛이요. 진라면 매운맛이요.
땡! 한 번밖에 기회 없어요. 이제, 아, 땡 나서 양, 자, 정답!
정답! 열라면.
땡! 안성탕면 순할입니다.
아, 순한 라면 싫어한다니까.
아이들은, <laughs> 아이들도 먹는다는 안성탕면
아,
그건 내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순할이. 그거 맞아요.
아우. 거스름 돈 있나요, 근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다 주시면 돼요. 그거를.
그러면 라면 두 개랑 아까 내가 뭐 시켰죠?
만두요, 만두.
만두랑 김치까지 해서 만 원 어때요?
네. 안 돼요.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이거는. 한 장만 더 주세요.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아니, 만 원만 더 주세요.
아, 진짜 벼룩이 간을 빼먹어라.
아, 벼룩이 이렇게 큰 벼룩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김치 대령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손님.
아, 진짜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로.
2만 원 벌었다.
자, 김치. 만두.
아 근데 진짜 레알로 라면은 천 원도 못 줄 맛이에요. 어쩜 이래 못 끓였을까?
어, 그냥 드세요. 어, 이 정도면은 진수성찬이지.
아니 돈을 드렸는데 그냥 주세요는 안 되죠.
아니 2만 원을 줬는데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만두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아, 이러면 만 원 환불을 하셔야 되는데.
어, 잘 먹는데? 양교씨.
예? 어?
자, 컵라면 왔습니다, 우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냄비가.
아 우육탕! 아!
세상에서 제-
아 진짜 세상에나! 와 우육탕!
제일 맛있는 건데.
아니
아 근데 우육탕이면 조금 올드하긴 했다.
아니 너무
어
아니, 맛있는 거 이거 편의점에서 안 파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 그게 문제야 아니
아, 우선은 주문하셨잖아요. 랜덤이라고 알고 계셨잖아요.
아니 아
아니, 알고 계셨잖아요. 모르셨어요? 안양교 씨.
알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아니
알고 있으셨는데 왜요? 다 동의하셨잖아요. 지금 음식은 나왔고 돈은 주셔야 돼요. 그 하여튼.
알겠어요. 좀- 잠시만 좀만 기다려 좀만.
아우, 졌어요. 어차피.
아 이기고 있어요 선생님.
아, 그만하세요. 70.
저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 이건 얼마 받아요?
네. 아, 이거는 하나에 만 원.
만 원이요?
이걸 하나에 만
아니, 먹방이고 뭐고 돈 달라고요.
알겠어요. 아니 사장님 알겠어요.
사장님.
잠시만요.
예?
죄송해요.
사장님.
진짜 하나만 말씀드려도 돼요?
네.
니마이 태어나서 우육탕 처음 먹는
아우, 진짜 맛있어요. 한번 먹- 먹어보세요.
우선 양교랑 협상을 해보세요. 우선 내가 이거는 줄게요.
아, 우선은 핫바까지 해서 만 원이거든요.
아빠 안 가져왔잖아요.
아, 아 드릴 거예요. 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14,000원이에요. 지금 환율로 따지면.
어, 1달러가 요즘에 14,000원 정도 하니까.
예.
저 그 정, 저 그 정도 바보 아니거든요.
희귀템입니다.
아, 머리 성냥꼽으로 생각해.
용이었, 용영이었으면.
1달러가 무슨 14,000원이야. 감사합니다. 만 원 잘 쓸게요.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가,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나는 라면이랑, 근데 왜 가격이 난 2만 원이지?
아, 이건 끓인 라면이잖아요. 이거는 그냥 컵라면이고.
아, 근데 저는 물만 부었는데,
아니, 근데 이거는 끓,
솔직히 김치에다가 만두에다가 해자지.
아니, 이거는 끓인 라면이 아니라 개같이 끓인 라면이잖아요.
제가 개니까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말이 되잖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인정합니다.
네.
어, 근데 맛있는데요?
맛있다니까 이거는. 아빠.
아, 두 개나 주시나요?
아니 하나는 제 건데요.
아니, 이 땅을 어딨어요? 두 개 주세요. 만 원이나 했는데.
하나는 제 거. 아니 하나 내 거지 당연히.
아니, 솔직히 원가로만 다니잖아요. 지금
한 입만 주세요.
이 아니
이제 가격.
아니, 진짜로 라면 개같이 끓였으니까 한 입 주세요.
한 입 드릴게요. 한 입. 이거 이- 어 진짜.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요즘에 뭐 해수욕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어떻게 속히 말하는 바가지 요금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게 여기가 제일 지금 현재 가평 현리 여기가 제일 극악이지 않나.
어쩐지 마흔 살 가까워지는 대가리 바가지 머리 하는 거 보니까.
아까 바가지 머리로 얼마 전에 커트를 했는데 정확히
아 진짜. 예.
하여튼 저는 오늘 3만 원을 벌었기 때문에 본전 뽑았습니다.
바가지네요.
그 이상으로 뽑았어요. 여러분들 자주 이런 컨텐츠로
아니 앞으로 굶기고 이런 거 할 거면 미리 얘기라도 해줘요. 대비라도 하게.
아니요 그러면은 제가 장사가 안 되잖아요.
아우 진짜 아우 내 돈 아우
앞으로는 제가 주기적으로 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만 원이면 진짜 쌀국수에 토핑 추가해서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우와.
그럼 그거 드세요 지금 가서.
아우 저 치워주세요. 치우는 것도 알바가 하시는 거죠 이거는?
아니 그거 셀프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얘기 못 들으셨어요? 아까 셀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떤 게 셀프예요?
아 치우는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어, 치우는 게 셀프라고요?
네, 제가 치울게요. 가만히 두기만 하세요.
깔끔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